같이 하나하나 공부해가면서 돌아가는 메커니즘 정확히 알아갑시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직 제 구독자가 아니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제게 온 내용인데 여러분들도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거 모르면 머저리 국민 꼭 보세요. 왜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울까요? 빨갱이들이, 저도 빨갱이란 용어를 쓰게 됐는데 진짜 좌파는 빨갱이에요. 보니까 완전히 공산주의 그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북한에서 돈 받아먹고 큰 사람들이 이렇게 그 빚 갚느냐고, 빚 갚지 않으면 살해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난리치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빨갱이들이 정권을 잡고 있어 나라 앞날이 걱정입니다. 해방 후 골수 빨갱이 박헌영이는 지주들의 땅을 몰수해서 지주가 아닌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고 선동해서 당시 전국 남로당 가입률이 78%였대요. 박헌영의 공산당 선동 및 간첩 매수 비용을 몰래 위조 지폐를 만들어 대던 놈이 박낙종입니다. 박낙종은 현재 국정원장 박지원의 친할아버지 박헌영이 간첩들을 매수하고 전국의 남로당 조직을 완성하다 걸려 체포 직전에 관에 들어가서 북한으로 도망가고, 박헌영의 아들은 현재 한국에 살고 있는데 그 아들이 이름이 원경스님이다. 이 간첩의 머리가 천재급, 절을 차려 돈을 모아 역사문제연구소라는 단체를 만들어 한국의 근현대사를 완전 종북 좌편향으로 왜곡 출간, 스님 간첩과 함께 역사문제연구소에서 맹활약한 사람이 바로 서울시장 박원순입니다. 역사문제연구소에서 역사 왜곡하던 사람들이 한홍구, 이하경 등 역사문제연구소 사람들이 중고교 검인정 교과서 집필진이 되면서 역사 교과서가 종북 좌편향 되었던 것을 박근혜 대통령이 국정교과서를 다시 바로잡아 새로 만든 것입니다. 불법 문정부 들어서 또 이것도 바뀌어졌어요. 역사가 잘못됐는가 저도 확실하게 알게 된 내용입니다. 아, 충격적이다. 국영화가 된 원인이 뿌리가 여기에 있어요. 역사문제연구소의 이하경은 이후 종북 좌파 공작금을 마련하려고 동아건설 최연석 회장 집에 들어가 강도짓을 했는데 뒤늦게 꼬리가 잡혀서 감옥에 갔어요. 이것이 남민전 사건입니다. 이하경의 뒷바라지를 하고 출소 후에 선거 자금을 대서 국회의원이 되게 한 사람이 바로 문재인입니다. 노무현이 집권하자 남민전 사건을 민주화 운동이라고 판결을 뒤집었어요. 이하경이는 이기에 배상금으로 수십억을 챙겼대요. 선량한 우리 국민들은 이런 자들에 대해 모르고 있든지 잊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정신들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우리들 자식 손주들이 앞으로 피눈물 흘리게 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슬픈 사실을 전 국민에게 널리 널리 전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 뒤에 광고 같은 거 일체 안 넣을 테니까 여러분들 다 퍼다 날르세요.
저도 더 정확하게 알게 된 현실이네요. 아주 명료하게 써주셨네요. 가족 중에 공산당이 있는 사람들, 빨치산, 빨갱이들이 있는 경우는 다 이렇게 또 역사의 관점을 바꿔서 우리 역사 왜곡을 이렇게 하고 또 그 자손들이 또 여러분들 우리나라 전체 대의를 생각해서 우리나라 민족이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이 살 수 있는 방향을 분명히 하셔서 전 국민에게 알립시다. 고맙습니다.